이번 시간에는 생명론으로 보는 기토의 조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론이라는 제가 이제 문구를 썼는데요. 생명론은 우리가 사주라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의 역학입니다. 이 역이라는 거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역은 뭐냐면 변한다는 이치가 있습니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역은 1월이 해와 달이죠. 해와 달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하나의 글자인데, 사주라는 것도 하나의 생명이 싹을 트고 성장해가는 하나의 모습이 이 사주 속에 녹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사주라는 것은, 좋은 사주가 어떤 사주냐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사주는 원국에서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글자, 자신의 글자, 그런 글자가 운에서 대운이 맞닥뜨려져야 되는데, 대운과 잘 조화를 이루어서 생명, 예를 들면 생명의 목을 키우는 구조라고 하게 되면 이 목을 키우는 구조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 구조, 목을 키우는 구조에서 목이 잘 자라면 좋은 사주이다. 목을 키우는 구조에서 목이 잘 자라지 못하면 그게 바로 실패한 인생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좀 불행한 운이다, 사주다, 이렇게 개념을 저는 잡습니다. 이 사주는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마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듯이 사주도 같은 사주도 공존하고 다양한 사주가 존재를 하는데, 그 사주의 모양대로 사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 사주라는 것을 공부하는 방법이 너무나 다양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공부법은 이 사주가 무엇하러 태어난 사주인가, 이제 그거에 대한 이치를 궁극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생명론으로 푸는 이제 십간 조합인데, 그전에는 제가 이제 기본 조합을 올렸습니다. 이 생명론으로 보는 기토부터는 약간씩 제 나름대로는 조금 내용을 약간 깊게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그 첫 시간으로 일단 오늘은 바로 이제 기토와 갑목의 조합입니다. 기토와 갑목의 조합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토는 어찌됐든지 간에 이런 땅을 사람이나 동물, 모든 짐승들이 밟고 다니는 저런 땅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몸기자라고 그러긴 하는데, 이런 거 쉽게 말해서 이런 하나의 땅이라고 보면 되는데, 땅에 갑목이 서 있는 형상입니다. 이제 땅에 갑목이 서 있다. 그러면 이 갑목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토 기준으로 하게 되면 갑목은 나무가 됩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그럼 이 나무 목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목은 생명입니다. 생명은 자라나야 됩니다. 이 세상에 나무로 태어나서 자라고 싶지 않은 나무는 없습니다. 그러려면 이 자라야 되는 조건이 필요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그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니고, 이 기토와 갑목의 태생적인 한계를 잘 봐야 됩니다. 저 같은 온라인에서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뭐하긴 하지만, 이 기토와 갑목의 조합은 형상법으로 제가 사진을 잠깐 캡처를 했는데요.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약간은 비스듬히 자라는 모양을 형상화한 겁니다. 왜 그런 해석이 나오냐면 바로 합의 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위 뭐 우리가 이제 오운육기다라는 뭐 한의학에 나와 있는 황제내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알고 있는데, 오운육기를 가지고 사주를 대부분 이렇게 많이 풀어댑니다. 뭐 갑기합토, 갑기합토다, 을경합금이다. 이제 다들 뭐 제가 아는 분들도 전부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분도 뭐 갑기합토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을경합금은 또 뭐냐, 병신합수는 또 뭐냐, 뭐 정임합목은 또 무엇인가, 무계합화는 뭔가, 이렇게 해서 화한 오행을 자꾸 자꾸 머릿속에 보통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사주 공부하기 전에 모 대학교 이제 동양학과에 가서 사주를 제대로 처음에 배워보려고 가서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 가르치시는 이제 교수님들도 실제 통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그분들을 뭐 다른 목적으로 뭐 호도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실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화일간 여성이 병신년이면 2016년도인데 16년도인가 이런 식의 통변을 하던데, 병화와 신금이 원국에 있었거든요. 이렇게 병화, 정화 그리고 신금이 오래 있었으니까 이런 여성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이제 학생이었는데 제가 언제 남자친구가 생기나요? 이런 질문을 했는데, 그래서 병신년도에 남자친구가 생긴다, 쉽게 말하면 이제 그 대답입니다. 이유는 병신 합수가 된다. 수가 나온다 이겁니다. 수는 관성이니까 남자가 생긴다는 얘기인데, 이게 조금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런 해석법이 실제로 제가 알기로는 생기지 않았다. 결론은 뭐 그것까지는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합화된 오운육기에 대한 개념을 글쎄 학문적으로 굳이 풀자면 제가 알아낸 바로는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주 변화의 원리인가요? 책 이름이 저도 예전에 많이 봤었는데 사주 공부하기 전에 우주 변화의 원리 오게 되면 오운육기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오운육기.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마치 대단한 것처럼 많이 제가 봤을 땐 부풀려져 있다. 이게 무슨 관점이냐면 실제 통변인데 통변에서 이걸 못 씁니다. 이런 식의 관념이나 그런 개념을 갖고 있게 되면 통변을 못 합니다. 그래서 이 오운육기가 뭐냐면 이제 우주의 대화작용인데, 갑목은 기토에서 운동성이 멈추는 겁니다. 운동성이 스탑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의 얘기를 했는데 잘 받아들여지는 않더라고요. 제 주위 분들한테 얘기해도 계속 잘 하지는 않는데, 제가 이 기토와 갑목의 관계를 해설하기 위해서 잠깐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우주 대화의 이게 이론입니다. 이거는 이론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대화작용이다라는 거는 뭐 해석하는 방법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보다 더 많이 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대화라는 것은 상대적인 운동법인데, 상대적인 운동법이죠. 예를 들어서 사주의 이 우주라는 게 갑목이라는 운동성만 있게 되면 이 우주는 파멸합니다. 그래서 이런 갑목이라는 운동성을 극제, 스탑 시켜줘야 돼요. 스탑 시켜주는 바로 기점이 바로 기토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갑목은 기토를 만나면 멈춰버립니다. 무엇이? 갑목의 운동성이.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제 나름대로 해석법이기 때문에 뭐 태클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기토와 갑목의 조합은 항상 사주에서는 상대적인 글자의 장단점이라고 할까요? 호불호, 이 관계를 잘 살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일간 기준으로 지금은 모든 사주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기토 기준으로 갑목을 보게 되면 땅인 기토, 작은 땅 또는 뭐 논밭에 큰 나무인 갑목이 서 있는 형상입니다. 이거는 일간 기토를 기준으로 보는 방법이고, 자, 이렇게 일간을 다시 갑으로 놔버리게 되면, 갑을 놓고 기를 놓게 되면 이건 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예, 영어로 치면 주어 S가 달라지는 겁니다. 갑목인 나무가 기토라는 작은 땅에 서 있는 모습이다. 이런 식의 해석이 나옵니다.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글자의 위치가 달라지면 사주에서는 위치가 달라지면 해석도 당연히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릇도 당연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운의 흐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궁성론, 뭐 금묘화실 이론인데 금묘화실 이론에 의한 해석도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나누는 게 이제 결혼 후와 결혼 전을 또 나눌 수 있는데, 하여튼 등등의 해석이 많이 달라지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런 해석들이 달라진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해석이 달라지는데요. 이 갑목은 위에 1번, 요걸 1번으로 보겠습니다. 1번으로 보게 되면, 요걸 2번으로 보게 되면 사주에서는 목의 위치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1번을 보게 되면 1번에서는 목이 월간에 있습니다. 2번은 목이 바로 일간에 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갑목이, 기토와 갑목이 같은 조합이지만 물론 해석법이 다르긴 하지만 이 갑목은 뭐냐면 1번에 있는 갑목은 월간이기 때문에 월간은 대체적으로, 제가 왜 대체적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사주에서는 100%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런데 대체적으로 내가 키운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키웠냐? 내 부모님이 키운 나무입니다. 재미있죠? 이런 해석법이. 이게 실제 통변하고 많이 연관이 됩니다. 그러면 2번은 뭐냐? 2번은 내가 스스로 크는 겁니다. 나무는 스스로 자라나는 특성이 있어요. 스스로 자라난다. 그래서 자립심이 강하죠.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조에 따라 틀리니까 자립심. 스스로 크는 이 나무가 일간이 내가 됐는데 내가 어디서 자라냐면 내가 기토라는 작은 논밭에서 태어난 겁니다. 이게 논밭에서 태어난 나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주를 보게 되면 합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서로 합을 이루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자라다가 성장이 멈춥니다. 성장이 멈춘다. 이게 상당히 재밌는 해석인데요. 제가 재밌다고 드리는 말씀은 깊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해석이 끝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자라다가 성장이 멈춘다는 것은 본시나무는 우리가 이제 백두산에 있는 나무가 소나무의 기상과 뭐 한라산에 있는 기상과 또는 뭐 조그만 100m 높이에 있는 야산에 있는 그런 산, 야산 높이에 있는 뭐 나무의 기상이 다릅니다. 이제 이 기상이라는 게 곧 그릇인데 제가 보는 그래서 이 갑목이나 기토 또는 기토나 갑목의 조합은 어느 정도는 뭐라고 표현될까요? 이런 게 참 이런 부분이 어려운데, 그럼 사주가 나쁘냐? 나쁘다라고 100% 말은 못하지만 큰 그릇이 아닙니다. 이게 큰 그릇이 아니다. 그래서 갑목과 기토의 조합은 나무가 올곧게 올라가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나무의 형상법이기 때문에 갑목과 기토 또는 기토와 갑목의 이런 조합은 이론적으로는 우지 대화작용에 의해서 갑목의 운동성이 멈췄다라고 공부를 알고 있어야 되고, 현실 이론에서는 나무가 어떻게 표현될까요? 스스로 원래 나무는 크고 올곧게 자라면 기상이 아주 멋지거든요. 근데 나무가 스스로 그런 길을 택하지 않는 겁니다. 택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무가 그런 길을 택하지 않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사주팔자 여덟자는 사람의 의식입니다. 의식이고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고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주팔자대로 우리가 산다고 라고 표현하는데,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믿는다는 표현이 뭐지만 신뢰한다는 거죠. 다만 그렇다고 제가 뭐 사주에 막 맹신한다 뭐 이런 표현이 그렇지만, 저는 사주를 누구한테 강제 뭐랄까요, 억지로 보려고 억지로 이렇게 봐야 된다 그런 주의는 절대 아닙니다. 다만 하나의 사건이나 일이 생겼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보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느 시기에 내가 무엇을 하는가, 이거에 따라서 미래에 어떤 결과는 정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사주는 시기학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이제 보면 되는데요. 제가 이제 갑기합의 구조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 갑기합의 구조들 참 제 주변에서도 많이 보여집니다. 제가 또 이런 부분을 상담할 때 어떻게 상담을 해드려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죠. 왜냐하면 이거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게 되면 듣는 사람의 기분을 잘 생각해 줘야 되는데, 듣는 사람이 가히 좋은 기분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식의 표현을 주변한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러나 사주를 옳게 올바르게 인식하고 판단하기 위해서, 올바르게 인식하고 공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갑목과 기토의 조합, 아주 기초 중에 이제 기초인데, 이런 조합을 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제가 이제 갑목과 기토의 조합을 그래서 이제 기토와 갑목의 조합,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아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씩 조금 세분해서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요. 아무 부담 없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